완벽해. 이대로만 운동하자. 연휴에도 화이팅!
아, 쉬는 날 뭐 운동이야. 그냥 쉬어. 아, 근데 리모컨 어디 갔냐?
안녕하세요. 백칠남입니다. 2021년 9월 20일 추석 첫째 날의 몸무게는 155.6kg입니다. 어제보다 0.6kg 빠졌네요. 연휴 첫째 날 아침 실내에서 걷기 운동을 했어요. 왜냐하면 추석 특선 영화를 보면서 운동을 하고 싶었거든요. 특선 영화는 못 참지. 평소 실내에서 제자리 걷기를 하면 지루하게 느껴질 때가 많았는데 좋아하는 영화를 보면서 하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 걸었어요. 20일 첫 번째 식단은 나름 추석 느낌을 살려보려고 동태전을 만들어 봤어요. 부침가루를 안 써서 그런지 모양은 다 으스러졌지만 맛은 있었어요. 20일 두 번째 식단은 대패 목살, 간장, 그리고 상추예요.
파이팅!
저녁엔 근력 운동을 했어요. 가슴, 등, 어깨 부위 운동을 했어요. 추석 첫째 날은 여기서 끝! 그리고 추석 둘째 날부터는 인트로에 나왔던 것처럼 쭉 쉬었어요.
사람 마음이란 게 참 간사한 것 같아요. 이게 추석 연휴 시작되기 전에 주말에만 해도 되게 의욕에 불타올랐었거든요. 그래, 내가 요번 추석에 어디를 가는 것도 아니고, 그러니까 평소처럼 열심히 추석이라고 하더라도 연휴에도 열심히 운동을 하자, 이렇게 막 의욕에 불타오르고 있었는데 막상 추석 연휴에 진입을 하니까 마음 잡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이게 마음이 싱숭생숭, 그래도 명절인데 좀 쉬어야 되지 않을까, 그런 <laughs> 이게 유혹이 막 찾아들더라고요. 그래서 연휴 첫째 날은 그래도 어찌어찌 버텨서 운동하고 이렇게 넘겼는데, 둘째 날부터는 운동을 하려고 해도 집중이 안 되고, 그렇다고 편집을 하려고 해도 집중이 안 되고, 아무것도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. 정신이 막 다른 데 가 있는 거죠.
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합리화인데, 뭘 해도 집중이 안 된다. 이럴 거면 그냥 쉬자. 이렇게 유혹에 결국 굴한 거죠. 그래가지고 결국 추석하고 그 다음날, 연휴 다음날 이틀을 내리 쉬어버렸어요. 아쉽죠. 근데 이게 후회한다고 돌릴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 후회보다는 반성을 해서 다음번에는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려고요. 그나마 다행인 거는 그래도 연휴 동안에 운동은 쉬었지만 그래도 일말에 양심은 있어가지고 그래도 식단은 막 쉰다고 막 먹고 그러진 않고 식단은 정해둔 대로 계획해둔 대로 제대로 챙겨 먹었다는 거. 그래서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아요. 연휴 동안 한 게 그래도 빵점은 아니고 운동을 못했지만 식단이라도 챙겨서 50점이라도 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운동까지 했으면 정말 좋았을 건데 후회 안 하기로 하고 다음부터는 정말 그냥 정해진 주말에만 쉬고 행사다 뭐다 있다 하더라도 최대한 계획대로 운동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추석 연휴 기간 동안 그래도 식단 잘 챙겼고 운동은 첫째 날만 잘했고 추석 당일하고 다음 날은 반성해야 되고 다음부터는 이런 일 없도록 하고 나는 할 수 있다. 나는 짱.